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삼성 갤럭시 A 삼십이 라벤더 색상 육십사 기가바이트 모델을 좋은 기회에 만나보세요. 풀박스의 미사용 새 제품으로 부모님 효도폰이나 학생 공신폰으로도 좋습니다. A급 상태를 보장하며 당일 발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세요. 지금 바로 팔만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가성비 최고 LG 폴더폰 공기계가 놀라운 가격으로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육만 구천팔십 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인터넷 걱정 없이 효도폰, 공부폰, 세컨폰으로 딱 유심만 꽂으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공부에 집중하고 싶다면 삼성 공신폰 갤럭시 A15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에 인터넷 차단 기능까지 놀라운 할인가로 당신의 학습 의지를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공부에 집중하도록 도와주는 공신폰 폴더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에스케이티, 케이티, 엘지유, 알뜰폰 유심 호환. 지금 바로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폴더 이 공기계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의 충전기와 케이스까지 증정하며 색상은 랜덤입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오만 구천칠백 원에 득템할 기회.